웃소 게임즈.
웃소 게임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웃소 게임즈의 해리님이시고요.
태훈님이십니다.
디요?
아, 잘못 나왔어요.
왜요? 디트랑 하고 싶어요?
<laughs> 아, 아, 태훈님이십니다. 네.
아니, 댓글 반응에 그 해리 태훈 조합이 그렇게 재밌다는 반응이 많은데 왜 이제는 해리 디투가 보고 싶은가 보죠?
네. 어, 그러게요. 어. 아, 아니, 아니, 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다음부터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난번 쿠키오미 여러분들이 진짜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도 그 해리 태훈 조합으로 이상한 시리즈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네.
이상한 병원? 이것도 팔 번 출구죠?
출구 팔, 팔 번 출구. 어, 병원이야?
어, 이것, 이건 병원 컨셉.
어, 이거 약간 좀 벌써부터 기분이 안 좋은데?
맞아요. 약간의 공포감도 이제 들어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자, 그러면 한번 이상한 병원 팔 번 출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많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게임 소개하고 게임 들어가기 전에 쉬워요. 그냥 이렇게 화면 살짝 내려가지고 아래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여러분 만수무강할 겁니다. 웃소 게임즈!
웃소 게임즈. 와, 와.
무서운데 벌써부터? 근데 뭐 워낙 우리는 공포 게임 잘하니까
그쵸? 자, 뭐 룰은 잘 알고 있죠, 해리도.
뭐 이상 현상 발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여기 있네. 아, 왜 번역 안 해줬지?
어, 한국어로 돼 있다고 그러는데?
You are trapped.
어, 오케이. 넌 덫에 걸렸다.
네.
어, 끝이 없는 복도에서 너는 트랩에 걸렸고 반복될 거다.
음. 아, 이야기가.
어? 음. 팔 층으로부터 최선을 다해서 탈출해라.
아, 알겠습니다.
어, 이런 이런 얘기죠. 아우, 나 영어 진짜 끝내주는데 지금?
아, 그러네.
<laughs>
<laughs> 일 층. 오케이. 컨설팅. 어, 뭐야.
어, 간호사, 의사 둘 중 하나인 사람이겠죠?
아, 첫 번째는 원래 기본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기본이야. 그냥 한 명 있는 엔피씨 중 한 명이네. 이거는 무서울 거 없다.
안녕하세요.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못 가죠? 못 가죠? 자, 엑스레이 룸, 휴게실도 있고, 엑스레이 룸, 왼, 오른쪽 엑스레이 room, consulting room 일, 이, 어, 그리고 이런 광고판 하나 있고, 쓰레기통, 의자 다섯 개, 음.
어, 어, 있고요.
손가락 정확히 다섯 개 맞죠?
응, 응.
오케이. Emergency room, 엘리베이터.
어, 엘리베이터 좀 이상해.
아, 엘리베이터 고장 중.
어,
파이어, 여기 방화벽 있고, 이것도 비상, 비상벨 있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 층 됐겠죠?
어, 이 층.
오케이. 갑니다. Consulting room 일, 이, 엑스레이 룸. 어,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어, 뭐, 뭐 바뀌었다.
아니 손잡이가 왜 곡괭이가 돼 있어? 이거 맞아? 원래 이랬어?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니지. <laughs> 비켜드려야겠다.
제, 제 곡괭이 드는 거 아니겠지? 어, 안 되네, 다행히.
자, 이상현상을 발견했으면은 다시 뒤로. 뭐 하세요?
어, 왜 이해 안 가? 아, 이게 엔피씨가 좀 무서워.
아, 이 사람 왜, 왜 움직여? 자, 이상현상 발견했으면 뒤로 가면은 삼 층이 돼야 되죠.
삼 층. 어.
맞았으면 삼 층. 어?
어!
어? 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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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다.
아.
Game over구나. 어, 뭐야, 원래 곡괭이였어? 아, 곡괭이였네?
아, 원래 거기네. 어?
어, 이번엔 곰 있어!
바뀌었어. 이, 인형 있어.
어, 뭐 징그러워.
어! 이게 뭐야? 이건 확실히 아니야. 어, 어, 더워, 더워, 더워.
어, 더워간다.
어휴, 소름 돋아. 아, 저 표정 소름 돋아. 이 층? 아, 오케이, 이 층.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없어졌다. Emergency room.
어, 별게 없네.
뭐 별게 없는데? 어, 복도가 좀 길어졌나 지금? 어, 아니다.
아니에요.
어우. <laughs> 계속 의심, 계속 의심.
우선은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네.
컨설팅 룸도 똑같고 엑스레이 룸도 똑같고.
일 번도 똑같고, 난 위에 등도 봐야겠다. 어, 이 사람도 똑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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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야, 뭐야? 이거 뭐 있지?
어, 뭐야? 헉, 뭐야?
삐러 같은 게 있지?
피야?
여잔가? 뭐야? 아, 이렇게 이, 이게 그건 것 같아. 이 입술 밑에가 입술.
입술이지, 입술이랑 코랑.
어, 어.
어, 어, 잘 찾았다.
뭐야? 아, 여기도 있다.
어? 어, 여기도 있다.
어.
어.
아, 근데 이게, 이게 진짜진 않겠지?
아, 요 정도까지는 찾을 수 있지, 우리.
아, 더워하고.
자, 사 층 그러면?
어, 사 층.
어, 팔 층 금방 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없어졌네.
음. 아, 근데 별로 공포거리가 별로 많지는 않다.
어, 맞아. 어.
어.
그 엄청 우리가 좀 많이 해봐서. 어, 또 들리는데?
어! 어, 깜짝이야.
어, 왜?
아, 깜짝이야.
아, 엘리베이터.
아, 아, 깜짝이야.
아씨. 아, 아씨, 뭐야?
아, 이상현상, 이상현상.
가면 안 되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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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뒤로 가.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오 층? 아. 아, 천천히 나가, 천천히 가는 게 다, 가는 게 정답이었다.
아, 천천히 가야겠다. 자, 봅니다. 어! 벌써 찾았죠?
어, 벌써 찾았죠? 아, 우리는 이런 거 빠르죠, 이제.
아, 야. 아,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아, 아,
아, 눈썰미가 있는 분들은 지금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이게 그 뭐야, 천장 등이 번갈아 가서 지그재그로 달려있어.
어. 맞아, 원래 일자였죠?
원래는 음, 이렇게 달려있어야지. 예.
맞아, 맞아, 맞아.
쉽다. 육 층 바로 간다. 뭐야, 이거 이천이백오십 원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 팔 층 가면 끝인데.
하나 더 있겠지? 어, 어, 아이, 쉣, 쉣, 쉣.
어어어, 피다. 아아아, 어머. 어, 뭐야.
손으로 짚고 갔어.
어, 진짜 손, 손자국이 있어. 이쪽에서. 아! 미쳤어. 열리나?
구해, 구해줘, 구해줘.
누구야? 아, 뭐 치료를 잘 받으셨겠죠?
어, 구해. <laughs>
병원이니까. 잠깐만, 그럼 칠 층 아니야? 뭐야?
칠 층, 오, 됐다.
아, 뭐야? 어, 저기, 저기도 있어.
어, 또 있다, 또 있다.
Emergency room.
이게 빨개졌어.
어? 게임 끝? 아, 근데 꼭 이런 시리즈가 이렇게 한번 하고 이게 튜토리얼이고 그다음 깜짝이야.
어, 에, 어, 맞아, 어. 아, 뭐야. 아씨, <laughs> 소리가 놀래키네?
어, 깜짝이야. 아,
어, 또 있다.
어, 뭐야? 뭐야 대체? 아니, 너무 쉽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잖아.
어.
휠체어 있는데 뭐.
아니, 휠체어가
아니, 이거를 못 보겠냐고. 아, 나.
어, 아니다.
어.
아, 휠체어가 왜 이렇게 낡았어?
그치. 병원은 깨끗한데.
어.
어, 이러면 끝?
끝났다.
어?
팔 층?
뭐지?
어, 여기 나가면 되나 보다.
아, 이제 나가면 되는 거잖아. 자, 위에 등도 깔끔하고요. 뭐 손잡이, 의자.
어!
아!
씨, 아이씨.
깜짝이야. <laughs> 아, 아,
네가 뭔가 할 줄 알았다 내가. 아우.
어, 낙서죠, 낙서 이거는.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이 뭐야? 엥? 그럼 뭐야?
끝까지 해야 되는 것 같아.
계속?
응.
몇 개가 남은 줄 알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온 거야 우리가.
아,
어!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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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또 뭐야?
아, 커피 뽑을 뻔했어.
<laughs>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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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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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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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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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린다고.
어디야? 아니 스피커가 어우 씨. 스피커.
문이 흔들렸다고. 이거 봐, 흔들린다고.
어.
가만 있어봐. 흔들린다고.
어.
흔들린다고. 아니, 구해달라는 거야.
아, 구해달라는 거야?
문 잠겼다는 거야.
아까 걔? 피로 아까 지나갔던 애?
아, 아, 이거 스토리가 있는 건가?
도와줄게요. 어, 어, 아, 아, 아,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뒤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거 외에는. 어, 뭐야, 그냥 계속. 어, 어, 안 돼!
어!
싫어. <laughs> 직감적으로 알죠, 우리는?
<laughs>
가까이 가면 뭔가 위험할 것 같다는.
아씨. 보자.
어.
어! 그럼 잡으러 가야겠다, 그러면. <laughs> 무서워.
어, 없어졌다.
어, 없었다.
그 간호사가.
아, 걔 안 나왔다, 처음부터.
아, 그러네.
어.
아, 근데 자꾸 뒤로만 가면은 팔 층을 탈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게.
정배가 한번 나와줘야지 앞으로 갈 건데. 그럼 앞으로 가면은 끝일 것 같은데, 진짜.
뭐 있었어?
이거 지금 정석? 왠지 정석판인 것 같은데? 어? 앞으로 가는 거다. 이러면. 맞죠? 별거 없죠?
손저기도 별 그거 없지? 탈출하는 건가?
탈출인가? 설마 일 층으로 가진 않겠지? 그렇게 잘했는데. 한 번 틀렸어. 어? 아!
어.
아, 뭐야 이거!
진짜, 진짜 우리 갇혔는데.
아, 이거 뭐야!
<laughs>
방법을 모르겠잖아.
진짜 너무 팔 층을 찾아야 되나? 찾을 때까지 있어야 되나 봐.
아, 찾을 때까지 가야 돼.
아. 와, 진짜 갇혔는데? 큰일 났다.
와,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봐봐.
왜? 어, 뭐야?
손에 피가 묻어있잖아. 이 살인자.
살인자가 아니라 수술하고 나오신 거지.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그 장갑도 안 끼셨어요?
그러게.
아니, 위생상태 뭐야?
어, 근데 피가 어마어마하게 묻어있어. 아, 이런 게 있었나 보다.
아, 뭐야 대체.
너는 괜찮고요.
표지판.
다, 다 괜찮아 보여요.
음. 아, 팔 층에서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내가 보니까 그 사람을 끝까지 따라가 봐야 되나 봐.
아, 그래?
음, 음, 음.
그 더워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돼?
그것도 해야 되나 봐.
일 층은 기본이죠? 오오오오오오!
어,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야, 빨리 가, 빨리 가.
어, 왜 그러세요? 아!
아! 어, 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당신? 없어졌어. 어, 삼 층 됐어.
삼 층이야.
어, 와, 일 층에서 삼 층으로 바, 바로 왔어.
아, 우리가 지금 저기가 그건가 봐.
아, 저기가 또 그 오류였어.
그, 오르, 그 오른가 봐.
그래서 바로 뒤로 오니까, 아, 이거 일 타 이 피.
바로 이렇게. 어.
덕분에 일 타 이 피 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근데 제가 뭔가 이상한 짓을 많이 하네.
아, 진짜. 그러게. 이봐! <laughs> 어딜 봐!
<laughs> 아니, 조금만 빨리 걸어도 나 <laughs> 무서워하면서.
어디, 해봐! 해봐! 해보라고, 해보라고. <laughs> 아무것도 없을 때는 개기다가 뭐 있으면은 도망감.
응.
뭐 없겠지?
맞겠지. 더 하는지만 한번 물어봐.
오케이. 아, 여기서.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더워한다. 저거까지 봐야 되는구나. 기다리고 있어야 돼?
기다려야 되나 봐. 그 시간은 기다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어?
됐어? 아, 저 빨간 거 바뀌었다.
이거 빨간불, 그치? 이거 원래 불 안 나지?
어, 어,
예, 쉬워요. 팔 층까지는 일단 가요.
어.
오케이. 손에 땀이 많이 나서.
어, 벌써, 벌써 보이죠?
아, 위에 뭐야?
천장이 떨어졌어.
뭐, 아, 떨어진 거야? 부서진 거야?
어, 떨어졌어. 어, 보였어.
아, 깜짝이야. 나 무슨 머리카락 나오는 줄 알았네.
머리카락 좀 보이긴 한다.
그치? 멀리서 보면 머리카락 느낌이야.
머리카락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전선이야, 전선.
자, 육 층.
오케이, 육 층. 육, 칠, 팔만 하면 됨. 사람, 신발도 그대로고. 아, 여기서 틀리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은 것 같고, 저 사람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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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은데?
더워하고. 응.
어, 느낌 좋아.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으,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뭐, 물이 있지.
어? 어, 물 있다, 물. 흥건하다. 어?
뭐야, 물뿐만 아니라 뭐 부서졌는데?
헉, 부서졌어. 아, 벽이 다 박살났네.
뭐, 뭐, 박살났네. 지진 같은 게 일어난 게 아니야? 그래서 막 엘리베이터도 망가지고?
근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편하게 걸어다녀?
귀신인 거지.
귀신인 거야?
팔 층.
오케이. 아, 제발 노멀이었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은 끝인데. 아. How to out. 어떻게 나갈까? 앞으로 나가야지. 팔 층에서 뭐 다른 문이 있다거나 더워한지 한번 보고. 더워하고요.
어, 저는 똑같고. 아, 뭐, 뭐.
위에도 불 안 켜져 있고. 음, 엘리베이터 문 깔끔하고요. 오케이.
나가?
아, 나도 맞는 것 같아. 일단 컨설팅 룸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 Is something wrong이라는데?
아니야, 이거 계속 나왔, 나왔던 것 같아.
아니야? 계속 나왔어. 제발 일 층으로 보내지 마. 아! <laughs> 진짜 갇혔어.
뭐가 틀린 거야?
아, 진짜. 아, 뭐냐고요.
아, 뭐가 틀린 거야?
비나이다 야호. 이 게임 준비한 거 많은데 아니 진짜 플레이 방법을 모르겠어요. 위치 하나 바꿔놓는 거? 그리고 에어컨 띄어서.
아, 이, 저, 저, 저 이상해.
어, 그러네.
엘리베이터 이상해.
엘리베이터에 불 들어와 있다.
어.
육육육 사탄.
아이씨.
오류죠, 오류.
<laughs> 이제 이제 칠칠칠 써주세요.
<laughs> 육 하나 써 있어야 되는데 육육육으로 써 있던 것 뿐입니다.
어? 어, 아, 이제 육 층.
아, 이제 육 층, 이제 육 층. <laughs>
아. 자, 어, 맞네, 맞네.
자, 왼, 오, 오, 왼, 직선, 직선. 어, 피. 아.
아.
아, 근데 이, 어, 이 게임 조금 약간 날로 먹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어, 어, 칠 층.
칠 층. 왼, 오, 오, 왼, 직선, 직선. 오케이. 엑스레이 룸 컨설팅 일.
어디 보자. 저기는 괜찮은데 저 사람을 따라가서.
더 왔는지 한번 보고요.
어!
왜? 어!
고백.
와! 와, 잘했다. 야.
와, 씨.
고백하라는 거죠?
아, 사랑합니다.
고백하세요. <laughs>
당신 나의 운명의 상대. 아, 더. 아니, 아, 아니래요.
아우, 더워. 아이, 저리 가. <laughs> 하는데요.
<laughs>
와, 잘 찾았다. 큰일 났. 어, 사람이다.
어, 있다, 있다, 있다. 괜찮아요? 어, 왜?
뭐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아, 너무 왜 덮어있어?
오! 와! 오, 아, 안 끝났어, 근데. 어. <laughs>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진짜 개 놀랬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러면서 소리도 안 나오네?
아, 이제 태워. 아,
<laughs> 팔 층. 아, 직진으로 한번 가야지 게임이 끝났는데. 끝날 것 같은데, 그쵸? 음. 엔딩을 보려면 노멀로 앞으로 가야 된다. Restroom, 엑스레이 컨설팅 일 가자! 엔딩 간다. 컨설팅 이, restroom.
Restroom.
나 어떻게 가요, 나?
아, 그래, 우선 우선 가봐. 저, 저
<laughs> 너무 슬퍼.
맞는 것 같아.
아, 찬스 한번 쓰고 싶어요. 맞는 것 같아. 아, 아,
깼다. 깼어.
아. 오!
오!
오! 오! 오!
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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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야!
아!
아, 정말.
아!
근데 왜 우리 이머전시로 가?
우리 이제 이게 이제 우리 약간 사고가 당했는데 다시 정신이 돌아온 거야.
아, 와, 이 사람을 우리가 살린 거야.
어.
게임 조금 조잡하다. <laughs>
<laughs> 아, 아, 놀랬다 진짜.
아, 야, 진짜 힘들다 이거. 틀린 그림 찾기 제대로 한번 했네요.
아, 네. 저희는 뭐 공포를 공포 게임을 좀 즐겨하는 만큼 그게 무서워하진 않았는데 이게 사 사소한 사소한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거 별로 공포스럽진 않았어, 솔직히. 아니. 이렇게 오늘 또 한번 어, 서로의 관찰력을 테스트해 봅니다.
웃소 게임즈.
웃소 게임즈 끝.